자, 인지컨트롤스가 이제 뭐 거의 지지에 뭐 걸쳐서 안 움직이죠. 더 이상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것만 말씀드리고, 자, 보면은 초전도에 엮여 있는 애들이죠. 그래서 초전도체가 정확히 뭔가, 그리고 현재 이 테마가 어떻게 재료가 형성이 되어 있나, 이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대응 전략, 자, 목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전도체. 자, 여러분들 우선 초전도체 다들 뭐 난리를 쳤는데 요게 정확히 어떤 건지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게 진짜 전망이 좋아서 뭐 사볼만하다 아니다 뭐 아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상온 상압의 초전도체라고 이 꿈의 물질로 불려요, 진짜 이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간략히 먼저 설명드리고, 이게 현재 어떤 재료로 이제 현재 이게 전망이 잘 있나 봐야 되는데, 우선 초전도체라고 하면은 이제 전기 저항이 없어요. 보통 구리 같은 경우가 이제 70% 정도 전기 이 전도 효율이 있다고 하죠. 금이 거의 뭐 99% 정도 하는데 아예 전기 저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낭비되는 전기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전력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전기세도 내려갈 수 있고 오히려 더 맞잖아요. 그만큼 에너지의 손실에 대해서는 초전도체가 정말로 우리 미래의 궁극적인 물질이다. 그래서 극한의 효율을 전달할 수 있는 물질이에요, 정말. 그래서 이게 핵융합에도 쓰이고 양자 컴퓨터에도 쓰이고 흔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기부상 열차, 특히 핵융합, 이 세 개가 미래에 진짜 정말로 우리가 꼭 개발해야 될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특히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이제 큰 대기업에 쓰는 슈퍼컴퓨터들, 정부에 쓰는 것들 막 등등 있겠죠. 이런 슈퍼컴퓨터가 2만 년에 걸쳐서 처리할 내용을 양자 컴퓨터는 200초 만에 싹 다 처리가 가능한 그 정도 괴물이에요. 이 초전도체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자, 보면은 이제 이게 우리 MRI 다들 병원에 들어가 보셨죠? 병원에서 찍어보신 분도 많으실 건데, 이 MRI가 생각보다 비싸요. 한 번 찍는데 부위별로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씩 받겠죠. 문제는 이게 다 이게 실비 처리밖에 못해요. 맞잖아요. 비싸요. 부담이 큰다는 거죠. MRI만 자주 찍을 수 있으면은 우리 병을 다 초기에 발견하고, 근데 이 MRI의 비용이 낮아져요, 일단은. 그리고 자기부상 열차가 활성화되면은 더 빨리, 서울 부산이 지금 KTX 한 2시간 걸릴 거예요. 더 빨리 갈 수 있고, 특히 모든 산업 분야에서 엄청난 대전환을 견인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당연히 초전도체 개발이 이번에 큰 이슈가 돼서 이제 이게 이 개발 초기만 들어가도 엄청나게 관련주들이 엄청 올라가요. 이제 지금 이상으로. 자, 보면은 또 하필 또 미국이 또 열었어요. 미국이 1000만 달러나 투자한대요.
1,000만 달러나. 자, 초전도체 관련주가 들썩이면서 우리나라만 오를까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해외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은. 자, 미국의 초전도체 관련 이제 급등 관련해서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특히 국내 테마 외국인들이 많이 샀다는 거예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신성델타테크, 파워로지스, 서남덕성, 뭐 원익 P&E, 모비스, 뭐 인지컨트롤스 등 뭐 다들 언제든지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녀석들이란 거죠. 그만큼 미국에서도 지금 이거를 건드린다고 하니까 각 나라가 이제는 또 나올 게 유럽, 뭐 러시아 등등 서방 국가 다 이제 뛰어들 수밖에 없는 이제 개발에 돈을 쓸 거다. 그럼 당연히 테마가 올라가겠죠. 초전도체 이거 처음에 아직 뭐 이거 아니다 뭐 이렇게 여부가 나왔지만은 이미 이거에 대한 단어와 시장에 언급을 했기 때문에 조금만 뭔가 있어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제부터는 싸면 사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정말 지금부터 초전도체 끝난 게 아니라 시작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시작이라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들은 제가 뭐 다 소통방에 다 말씀드리죠. 테마 설명도 드리고, 그래서 영상 올라오기 전에 미리 소통방에 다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접 제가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통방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카톡방과 텔레그램 이렇게 있는데, 우선 카톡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괜찮은 종목 이제 타점 나온 거 있죠. 바로 여러분께 매수 신호라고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자, 보통 다른 방법은요, 뭐 관심 종목이다 써놓고 밑에 뉴스 띄워요. 그리고 막 이런 거를 막 올리죠. 그런데 나중에 이게 오르잖아요. 그럼 자기가 관심 종목이라고 알려주지 않았냐 난리를 쳐요. 그런데 이놈들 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관심 종목이라고 올려놓고 뉴스 띄우는 게 10개, 20개 올려요. 막. 그리고 한 개 올라가면 난리를 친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대응 방법도 안 알려주고 목표가도 안 알려주고 진입 시점 이런 거 하나도 안 알려주면서 무슨 이게 신호라고. 맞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한다? 종목명 매수 가격도 알려드리고 비중까지 알려드려요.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등등 다 알려드립니다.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요. 이렇게 해드리는 곳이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그리고 매수 신호 드리면 또 뭐 해드린다? 매도 신호도 당연히 드리겠죠. 자, 이렇게 매도 신호를 바로 드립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 축하드린다. 수익 얼마 났답니다. 지금 매도할게요. 이렇게 싹 다 알려드려야 돼요. 뭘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받아서 매수 매도할 거면 뭔가 알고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싹 다 여러분들 편하게 알려드린다. 그리고 뭐예요? 보시면은 시황 바로바로 알려드려요. 현재 시황, 추가 시황도 알려드리고 테마 분석 어떻게 해드리고 다 어떻게 분석, 어떤 테마 어떻게 흘러간다 다 해드리고, 또 어떤 종목에 대한 공시가 떴어요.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들 채팅방 들어오셔, 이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 공시가 떴는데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 답해드립니다. 단 한 번도 답 안 해드린 적이 없어요. 바로 풀어드려요. 말 그대로 구독자를 위한 실시간 소통 카톡방이다, 이러고 말씀을 드릴게요. 또 뭐예요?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자주 진행하죠. 이 주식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는 거는 진짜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 시작한다고 링크 띄워요. 그럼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어떤 종목이 궁금해요 하면서 물어보면 바로 전망 바로 말씀드리고, 제가 그 외 주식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저한테 싹 다 답해드립니다. 안 해드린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시청자들이 증명을 하니까 항상. 무튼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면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 누르시고 밑에 링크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있죠? 이거 누르면 바로 카톡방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동영상 설명란 설명에 더보기 버튼 아까 보셨죠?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링크 나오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새 보면요, 뭐예요? 다들 뭐 다른 영상 보니까 다 휴대폰 번호 문자 남기라고, 바로 뭐 하면 뭐 주겠다고 문자 남기라고 하잖아요. 왜 남겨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진짜 문자를 보내라고 하는데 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알려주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맞잖아요. 그냥 편하게 저처럼 링크 띄워서 들어오게 하면 되지, 정말 알려줄 거면은. 그래서 뭐 그런 거 신경 쓰, 다른 놈들과는 전 다르다. 그냥 링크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카톡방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아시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구독자의 특권을 누리셔라 라고 좀 말씀을 <laughs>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번에는 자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카톡방에 올라오는 내용 똑같이 올라와요. 보시면은 자 보시면요, 아까 나왔던 내용 그리고 여기 위에 또 매수 신호 똑같이 카톡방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동일하게 올라오는데 추가로 또 리포트도 올려드려요. 제가 리포트 같은 것도 올려드리고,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검색 버튼 누르셔서 여기 위에 왼쪽 위에 여기 있잖아요. 이 검색 버튼 누르셔서 예를 들어 이렇게 이수 페타시스, 자 이수 페타시스 보면은 이제 보자, 보세요. 리포트 바로 올려드려요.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검색하셔가지고 리포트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텔레그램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신 거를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들 말 때문에 못 본다는 거죠.
맞잖아요. 그래서 나는 정보만 보고 시끄러운 거 싫으니까 정보만 보면 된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까랑 똑같이 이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링크 나와요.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그래서 이쪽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권장하는데 들어오시는 거를 저는 진짜 정말 카톡방 플러스 텔레그램 둘 다 들어오신 거를 정말로 권장드려요. 그래서 <laughs> 추천드릴게요. 둘 다 들어오신 거를. 그리고 추가로 또 개별 종목에 대한 진단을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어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 좀 풀어주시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제가 근데 여러분들 무슨 종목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제가 불가피하게 좀 연락처도 모르니까 연락드릴 방법이 없어서 요거는 제가 문자로 받을게요. 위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 오픈해놨어요. 제 번호. 개인 번호 오픈해놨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좀 분석 요청하시는 종목 있죠. 그 종목명이랑 명, 그 다음에 더하기 자 평단가 플러스 그 다음에 수량, 보유 수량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종목명, 평단가, 수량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보고 바로 저도 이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 어떻게 되고 현재 전망이 어떻게 되고 현재 가진 평단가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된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위에 제 번호 010-5929-7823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문자를 받아야 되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종목명과 평단가, 수량 딱 이 세 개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제가 또 주식장이 끝나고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을 제가 또 선물 거래도 장이 끝나면 바로 해요. 이 카톡방은요 제가 좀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물 카톡방이에요. 이거는 구독자를 위한 선물 카톡방. 그래서 이제 보통 주식을 하신 분도 있는데 뭐 주식장이 끝나면은 보통 3시 30분에 끝나잖아요. 할 게 없어요. 시간 남아도는데. 그래서 선물 같은 경우는 24시간 내내 돌아가기 때문에 선물 거래로도 장 끝나면은 이제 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톡방은 제가 링크를 넣어놓고 싶은데 선물 카톡방은 제가 비공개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익이 좀 난 거를 보여드리면요. 이제 리딩 다 해드려요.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실제로 보면은 한 달러로 하니까 한 2만 달러 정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제 하루만 해도 560만 원 정도 버셨을 거예요. 정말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초단타, 단타 scalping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제 수익만 560만 원 나왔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선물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이분들도 제가 이게 이 방 같은 경우는 비공개 링크이기 때문에 제 비공개 방이라서 아무나 오픈 안 해드려요. 그래서 선물 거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여기 번호 있죠. 저한테 간단하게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제가 보세요. 지금 선물 수익이 매우 잘 나서 좋다고 고맙다고 바로 올라오잖아요. 방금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한테 선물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물 카톡방 비공개방이니까 여기에 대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 자, 이거는 선물은 단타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 없고 바쁘신 분들은 저는 선물 투자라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되는데 뭐 시간 없고 뭐 안 된다 뭐 이런 생각부터 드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하지 마세요. 투자는요, 노력과 이제 이 요건을 스스로가 맞춰야 돼요. 투자에 대해서. 정말로 나는 진짜 주식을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다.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고 주식 말고 부가 수익을 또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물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이나 뭐 제가 뭐 바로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 돈 벌면 어떻게 돼요? 다 돈은 제가 벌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돈 벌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후원해 주셔야 돼요. 저도 여러분들 돈 벌어드리는데 후원 안 해주시면요, 바로 그분 자를 거예요. 아니 열심히 돈 벌게 알려드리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시고, 흔히 말하는 그 공짜충이라고 하죠. 젊은 사람들 말로. 공짜충 정말 싫어해요, 저 진짜. 뭔가 서로 대가를 서로 주고받고 저는 돈 벌게 해드렸으면은 그 수익금의 일부는 제가 많이 달라고도 안 해요. 진짜 수익금의 뭐 일부는 저한테 후원식으로, 아니면 뭐 기프티콘 보내면서 고맙다고, 빵 사드시라고 파리바게트 보낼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저한테 후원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저한테 위에 있는 선물 투자 해보고 싶으신 분들 대신 아시죠? 아까 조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있고 정말 나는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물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료는 제가 이미 다 풀어드렸죠? 지금부터 대응 전략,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지컨트롤스 같은 경우가 우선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7월 달에 퀀텀 에너지 연구소 연구팀이 논문 사전 공개 사이트가 있어요. 뭐냐면은 아카이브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뭐 상온, 상압, 초전도체, 뭐 LK99 다들 들어보셨죠? 이런 거를 이제 세계 최초 개발 연구 결과를 발표하면서 이제 뭐 관련 이제 업종들이 막 올랐던 녀석인데, 그 중에 한 명이 이 인지컨트롤스다. 자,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튼간에 지금 얘들 같은 경우가 한번 이렇게 슈팅이 한번 나왔었죠. 자, 그런데 자, 이런 게 있어요. 초전도 엮여 있는 게 맞는데 실적을 내는 애들은 안 올라가고 재무적으로 안정적인데, 반대로 아무것도 뭐 진짜 뭐 실적도 없고 뭐 적자인 애들이 막 엄청 튀고 난리가 나죠. 이게 세력들이 첫째로 올리는 게 이런 애들이에요. 맞잖아요. 오히려 실적 내고 재무적 안정이 있는 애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잘 안 건들죠. 그럴 때는 세력들도 건들라고 해도 좀 당연히 좀 이제 이 대표랑도 협의가 돼야 될 거예요, 거의. 아무튼 간에 지금 수급을 봤을 때 보세요, 여러분들.
기관 투자자의 매수세가 엄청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죠. 얘들도 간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묶여 있겠죠. 뭔가 여기 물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자, 우리는 12,500원까지는 간다고 볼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물려 계신 분들은 11,000원 정도까지는 아니면 혹은 10,000원까지 평단가를 낮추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올 수밖에 없다. 이게 목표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떻게 된다? 솔직히 이 7,000원만 깨져도 얘의 미래는 없다고 봐야 돼요. 진짜 올라갈 모멘텀이 사라졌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7,000원 되면은 과감히 떠나보내고, 그런데 아직 멀었죠. 7,000원 거의 안 갈 확률 높습니다. 갈 7,000원까지 내려갈 확률 거의 한 1에서 2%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우리는 12,500원까지는 웬만하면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12,500원까지 가면 얼마냐 수익이. 꽤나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진짜 한 50% 가까이 수익이 나올 거예요. 딱 그 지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셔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손절가 뭐 다 말씀드렸어요. 평단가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그래서 뭐 어려운 거 없이 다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응을. 그래서 제가 뭐 이런 것도 카톡방에다 말씀드리니까 웬만하면은 카톡방 들어와 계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릴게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